메이플스토리 4월 11일에 열린 유저 초청 간담회 최악의 시나리오 10가지. 모든 제 영상이 그렇듯이 개그와 진심이 섞였습니다. 너무 진지하게 봐주지는 말아주세요. 첫 번째, 간담회가 4월 11일에서 무기한 연기된다.
이런 씨벌.
간담회를 사건이 벌어진 지 두 달 뒤에 연 것도 변명거리 확보를 위함이었지만 메이플 개발진은 우리 예상보다 훨씬 게을렀고 4월 10일 퇴근 직전까지 준비를 하나도 안 해버린다. 그래서 4월 10일 오후 6시 공지사항을 올린다. 죄송합니다. 고객 간담회 연기합니다. 두 번째, 강원기 디렉터가 뻔뻔한 컨셉을 들고 온다. 유저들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에 대해 불만을 토로한다. 분명 고개를 숙이며 사과를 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원래 하루에 5끼를 먹던 강원기 디렉터는 전날 고객 간담회의 스트레스로 인해 2끼밖에 먹지 못했고 제대로 된 사고를 못하게 된다. 그래서 고객들에게 응, 꼬우면 접던가. 이번에 보상뿌리 덕분에 뉴비 많이 들어와서 니네 접어도 상관없어 라는 태도로 나온다. 간담회에 간 유저들은 화를 참지 못하고 결국 참치마요가 되어버린다. 세 번째, 초청한 10명이 사실 메이플이 지 맘대로 뽑은 10명이었다.
뭐 씨발?
분명 랭킹에 드는 사람들과 커뮤니티별 대표 한 명씩을 뽑았다고 했는데 어딘가 이상하다. 말하는 걸 들어보면 메이플을 잘 아는 것 같다. 하지만 메이플을 잘 알면 당연히 디렉터에게 불만을 표해야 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다. 디렉터가 무슨 말만 하면 웃음꽃이 피고 예전부터 유저들이 가지고 있었던 불만들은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다.
뭐 씨발?
유저들은 이것에 대하여 니네가 섭외한 인간들 아니냐 하며 메이플에게 불만을 표한다. 하지만 공지문으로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 라는 것만 올라오고 별다른 해명은 없이 우리를 의심병 환자 취급한다. 유저들은 넥슨 본사 앞으로 이제 트럭이 아니라 항공모함과 탱크를 보내기 시작한다. 네 번째, 4월 11일로 밀어놓고 준비한 게 뭔지를 모르겠을 정도로 말을 못한다. 일단 랭커를 포함한 10명이 뭔가를 제안하면 검토한다는 말만 반복한다. 검토라는 뜻은 안 하겠다는 소리다. 개빡친 10명이 더 몰아세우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보는데 넥슨 및 강원기 디렉터는 한국어가 모국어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말을 잘하지 못한다. 결국 랭커를 포함한 10명은 파파고 번역기를 들고 대화를 하는 상황에 처한다.
이런 씨벌.
다섯 번째, 지들이 내야 하는 해답을 유저들한테 물어본다. 랭커를 포함한 10명이 질문을 한다. 그러자 강원기 디렉터는 유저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되물어본다. 그래, 선별된 사람 중 한 명이 대답을 해준다. 고개를 끄덕이는 강원기 디렉터, 그렇게 하겠다고 한다. 다시 이번엔 다른 질문을 한다. 그러자 강원기 디렉터는 유저님들은 어떻게 생각하냐고 또 되물어본다. 다른 한 명이 대답을 해준다. 고개를 살짝 끄덕이는 강원기 디렉터, 또 그렇게 하겠다고 한다. 결국 간담회는 강원기 디렉터의 고개 끄덕이만 반복되며 끝이 난다. 여섯 번째, 고객 간담회는 사실 몰래카메라였다. 비장한 각오로 간담회 장소에 도착한 랭커 10명, 디렉터의 표정도 사뭇 진지해 보였다. 10명의 대표 중 한 명은 준비해왔던 질문 하나하나를 읽기 시작하는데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린다. 대표는 이게 무슨 소리냐고 물었고 강원기 디렉터 입에서는 몰래카메라! 라는 말이 튀어나오며 메이플 개발팀 직원들이 PPAP 춤을 추며 튀어나온다. 랭커 10명은 이 새끼들은 답이 없는 새끼라고 판단했고 근처 PC방으로 달려가서 바로 메이플 캐릭터를 삭제하는 절차를 밟아버린다.
뭐 씨발?
일곱 번째, 초청된 10명이 강원기 디렉터에게 불만을 표할 때마다 한 명씩 암살당한다. 랭커 한 명이 지금까지 왜 우리에게 사기를 쳤냐고 물어보자 갑자기 벽에서 사람이 튀어나와 랭커의 목에 칼을 꼽는다. 당황한 나머지 9명 중 한 명은 욕을 하며 디렉터의 멱살을 잡는다. 멱살 잡은 랭커의 손모가지가 날아가 버린다. 결국 간담회는 소득 없이 희생자만 남기고 끝난다. 그 후로 메이플 유저들은 그 누구도 불만을 표하지 않고 메이플을 즐기기 시작한다. 그리고 고악에서 141이 뜨는 일도 점차 사라지기 시작한다.
이런 씨벌.
여덟 번째, 사실 흑막은 따로 있었다. 강원기 디렉터가 본인은 그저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꼭두각시에 불과했다며 흑막은 다른 곳에 있다고 울면서 말한다. 자리에 모인 10명의 유저들은 한국인 특유의 공감 능력을 발휘해서 흑막을 없애기 위해 파티를 짠다. 하지만 처음 보는 패턴을 알지 못해서 데카 아웃으로 전멸하고 만다. 그걸 보며 강원기 디렉터는 병신들하며 웃고 있다. 아홉 번째, 모인 사람 10명 중 한 명이 코로나 감염자였다. 그 사실을 모르고 많은 인원들이 참여했고 결국 2주일이 지난 시점에 참석했던 모든 사람이 감염된다. 이 일이 터지면서 많은 뉴스 기사에 메이플발 코로나라고 대서특필되었고 메이플은 면제 게임이 아닌 감염 게임이라는 칭호를 얻게 된다.
10번째, 이 새끼들은 여전히 뭐가 잘못인지 모른다. 유저들이 지금까지 있었던 병신짓들을 다 읊어준다. 그러자 강홍기 디렉터는 이거는 이것 때문에 했고 저거는 저것 때문에 했고 이러면서 변명을 하기 시작한다. 군대에서 분명 이런 말이 나오면 죄송합니다부터 하라는 걸 배웠을 텐데 면제게임이라서 같이 면제를 받은 건가 하는 의문을 품기 시작한다. 존나 빡친 랭커를 포함한 10명은 아직 니네 잘못을 모르는 거냐고 물어본다.
넥슨 측은 솔직히 우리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일했던 거지 나쁜 의도는 없었다는 쌉소리를 씨부린다.
결국 이성의 끈을 놓아버린 10명은 나쁜 의도 없이 그곳에 모인 넥슨 측 간부와 강홍기 디렉터를 들고 온 종이와 연필로 패기 시작한다.
설마 이 10가지 중에 하나가 일어나겠어?